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초 용어 특강의 수학편을 함께하고 있는 주연쌤이에요. 자, 오늘은요, 어, 선생님이 이렇게 요거 길거리 막 가다 보면 교통 표지판으로 많이 볼 수 있는데 요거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강의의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이거 많이 봤죠? 근데 이게 뭐지? 라고 막 생각하면서 바라보는 친구들은 그닥 많지 않을 겁니다. 이것은 경사도를 의미해요. 자, 여기에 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는 내리막 경사임을 알리는 교통안전 표시 있기 때문에 바로 십 퍼센트라는 것은 도로가 이만큼 기울어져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가 십 퍼센트만 있는 것은 아니고 뭐 이십 퍼센트도 있고 막 오십 퍼센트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걸 딱 보면 아, 기울어져 있는 정도를 이렇게 말해주는구나 라는 거죠. 자, 이것을 수학이랑 접목을 해서 좌표 평면상에 나타내어져 있는 이 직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라색 모양의, 이 보라 색깔의, 보라색의 이 직선은요, 지금 요 각도가 삼십 도예요. 자, 요 연두색의 직선은요, 요 각도가 사십오 도, 즉 이 X축과 요 색깔로 이루어진 직선 사이, 자, 요 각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요 빨간색 직선과 요 X축하고의 요 각도는 바로 육십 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중학생이 되면서 좌표 평면상에서 이렇게 직선들이 있을 때 이 직선이 나타내고 있는 축과의 요 각도들을 이용을 해서 또 우리가 많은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직선들을 자세히 보면 이 직선이 기울어져 있는 정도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빨간색 직선과 이 보라색 직선을 보았을 때, 자, 어느 직선이 더 가파르게 느껴지나요, 여러분? 딱 봤을 때 육십 도를 나타내고 있는 이 직선이 훨씬 더 가파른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어, 기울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이제 우리는 기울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자, 수학에서는 이 기울기를 수로 표현을 하고 그것으로 많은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용어를 정리해 볼까요? 자, 우선은 기울기라는 이 용어가요. 자, 기울기는 경사도라고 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기울기라는 이 말을 한자로 그냥 쓸 때 경사도라고 썼고요. 따로 기울기는 한자로 사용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사용을 했던 경사도라고 하는 것을 한자로 썼을 때의 뜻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기울경, 빗길사, 법도도를 사용해서 자, 이렇게 경사도라고 쓸 수 있고, 자, 그러면 이 한자를 풀이를 해보면 어떤 물체에 기울어진 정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경사도를 우리는 이렇게 풀이를 할 수 있고 또 이 내용을 기울기하고 접목시켜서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어떤 물체에 기울어진 정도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수학적으로 다시 한번 용어를 정리해 보면 기울기란 직선의 기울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제 일차함수의 기울기를 조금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 요렇게 그림을 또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한 마디의 길이가 일인 벽면에 사다리를 이렇게 기대어 놓았어요. 각 사다리들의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를 이용하여 사다리가 기울어진 정도, 즉 기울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 마디가 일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요 아래쪽은요, 모두 마디가 네 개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요 아래쪽은 모두 이렇게 사만큼의 크기다라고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요. 자, 첫 번째 그림은요, 요 마디가 하나예요. 자, 두 번째 그림은 요 마디가 바로 이고요. 자, 요쪽에 마디가 바로 삼이고 또 이쪽에 마디가 사, 또 요쪽에 마디는 오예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 수평거리, 수직거리라고 했는데 수평거리는 바로 이 부분을 뜻합니다. 자, 요 부분. 그러면 수직거리는 바로 요쪽, 그죠? 요 부분들을 의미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를 구해보았을 때 첫 번째 그림은 바로 사분의 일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사분의 이가 되고요. 세 번째는 사분의 삼, 네 번째는 사분의 사, 자, 다섯 번째는 사분의 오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사다리들의 이 모습을 좀 살펴봤습니다. 사분의 일일 때, 사분의 이일 때, 사분의 삼일 때, 사분의 사일 때, 사분의 오일 때, 어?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가 커질수록, 커질수록 기울어져 있는 정도가 더 커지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어때요? 일 번에서부터 쭉 오 번까지 갔을 때 이쪽의 기울기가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수학에서는요, 이것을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이용을 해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자, 수평거리를 밑변의 길이로 볼 수 있고 수직거리를 높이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 이것을 이용을 해서 기울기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한 직선이 있을 때 그 직선 위에 있는 이 점들을 두 개를 선택을 해서 선생님이 요렇게 직각삼각형 하나를 만들었고 또 요렇게 직각삼각형 하나를 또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자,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 즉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자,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는 일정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값들로 우리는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기울기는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정리합니다. 자, 우선은 일차 함수의 기울기는 직선의 기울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수, 그래서 x의 계수를 우리는 기울기로 사용을 합니다. 자, x의 값의 증가량에 대한, 자, x의 값의 증가량에 대한 y의 값의 증가량의 비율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x의 값의 증가량의 비율이 수평거리, 그리고 y의 값의 증가량이 바로 수직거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직각삼각형으로 연결을 했을 때는 x의 값의 증가량이 밑변의 길이, 그리고 y의 값의 증가량이 바로 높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울기는 x의 값의 증가량분의 y의 값의 증가량으로 구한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점과 요 점을 딱 찍고 x의 값의 증가량과 y의 값의 증가량을 이용을 해서 기울기를 구해낼 수 있고요. 만약에 두 점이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 x의 값의 증가량과 y의 값의 증가량은요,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이 두 점의 x좌표끼리, 자, 또 y좌표끼리 계산을 해주는데요. 자, 엑스원에서 엑스투를 빼고 와이원에서 와이투를 빼서 각각 이렇게 x의 값의 증가량과 y 값의 증가량으로 표시를 하거나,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말한 건 요거 엑스원에서 엑스투를 뺀 거였죠. 자, 이번에는 엑스투에서 엑스원 빼고 와이투에서 와이원을 빼서 계산을 해도 정답은 똑같이 나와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계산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어, x는 엑스투에서 엑스원을 뺐는데 y를 와이원에서 와이투를 빼면 안 돼요. 자, 이에서 일을 뺐으면 둘 다 똑같이 이에서 일을 빼고 또 일에서 일을 뺐으면 똑같이 일에서 이를 빼야 된다. 요 부분만 명심 또 명심해 주세요. 자, 일차 함수 y는 이분의 삼 엑스 빼기 이의 기울기라고 했는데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 점을 잡고요. 얼마만큼 증가를 했는지만 봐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 점을 잡고 요 점을 이렇게 잡았다라고 했을 때, 자, x가 얼마만큼 증가했는지를 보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 둘, 그러니까 이만큼 증가를 했고요. 자, y의 값은 얼마만큼 증가를 했는지를 보았더니 하나, 둘, 셋, 삼만큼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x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은 이렇게 이분의 삼이 되고요. 바로 x의 계수와 동일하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용어를 확인해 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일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칠까지 증가를 할 때 y의 값의 증가량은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우선은 이 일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 점이랑 이 점을 이렇게 놓고 자, x값의 증가량을 한번 음, 구해볼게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니까 x값의 증가량은 사가 되네요. 자, 이제 y의 값의 증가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지금 어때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 증가를 했으니 아하, 오만큼 증가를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울기가요, 바로 사분의 오구나라는 거죠. 자, 문제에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칠까지 증가를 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x의 값의 증가량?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칠까지 증가를 했으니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큰 값이 칠이니까 그럼 칠에서 마이너스 일만큼 증가를 했어요. 큰 수에서 요 작은 수를 빼서 자, 얼마만큼 증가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y의 값의 증가량을 모르니까 그냥 여기를 뭐 y 값의 증가량, y의 증가량이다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것은 팔분의 y 값의 증가량 이렇게 쓰기 귀찮으니까 네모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네모. 이것이 사분의 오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요 네모의 값은 사분의 오 곱하기 팔이 되니까 약분을 해서 이렇게 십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y의 값의 증가량은요, 바로 십이다라고 정답 사 번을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용어 확인 문제도 같이 풀어보았어요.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자, 직선의 기울어진 정도를 수로 나타낸 것은요, 바로 기울기라고 하죠. 자, 기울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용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한 번 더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수고했어요. 안녕.